여러분, 큰 정원에 가보면 다양한 꽃들이 이름도 다르고 색깔도 다른 꽃들이 어우러져 꽃이 피어 있잖아요. 값비싼 꽃도 있고 흔한 꽃도 있지만 가만히 보면 쓸모없는 꽃은 하나도 없습니다. 어떤 꽃은 보는 사람 눈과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어떤 꽃은 소박해서 또 정원을 가득하게 채우며 균형을 잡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박은 꽃도 피우고 열매로 우리의 식탁을 풍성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다른 은사를 주셨고 믿음의 분량대로 받은 그 은사를 사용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받은 은사가 크냐 작으냐가 아니라 주신 자리에서 비교하지 않고 감사하며 기쁨으로 교회를 섬기며 봉사하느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어떻게 교회에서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은 로마서 12장 3절로 8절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는 비교가 아니라 섬김이라는 주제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로마서 12장 3절로 8절 다 같이 봉독합시다. 시작. 나는 내가 받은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 각 사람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으나 그 지체들이 다 같은 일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여럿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있으며 각 사람은 서로 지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 우리는 저마다 다른 신령한 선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령 그것이 예언이면 믿음의 정도에 맞게 할 것이요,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또 가르치는 사람이면 가르치는 일에, 권면하는 사람이면 권면하는 일에 힘쓸 것이요, 나누어 주는 사람은 순수한 마음으로, 지도하는 사람은 열성으로, 자선을 베푸는 사람은 기쁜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자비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는 우리 몸과 삶 전체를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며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둘째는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지 말고 말씀과 성령의 도우심을 마음을 새롭게 변화해서 하나님 뜻을 분별하며 하나님께 계속해서 헌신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은 거룩한 몸과 삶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개인적인 헌신을 하라고 권면한 뒤에 이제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받는 은사를 가지고 어떻게 교회에 헌신하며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님의 능력으로 약 20년 정도 넘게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은사를 가지고 내가 받은 은사가 좀 낫지 하고 교만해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기 은사를 방패 삼아서 다른 지체를 무시하고 비교하고 잘라내고 하는 그 모습이 교회를 얼마나 상하게 하는지 사도 바울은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 성도들에게 단호하게 그러나 사랑으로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받은 은사는 더 높고 낮은 은사가 없다고 하며 겸손하게 교회를 위해서 사용하라고 가르쳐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교만하게 사용하면 어떻게 되는지 성경과 오늘날의 이야기를 통해 한번 생각해 봅시다. 구약에 등장하는 삼손은 하나님이 주신 엄청난 힘의 은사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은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교만하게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방탕한 삶을 사는 데 썼죠. 결국 그는 그 은사를 잃고 두 눈이 뽑히고 비참한 삶을 살다가 마지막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그의 원수들과 함께 최후를 맞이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아무리 위대해도 겸손과 순종이 없으면 나를 파멸로 이끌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명의 인물 발람 선지자를 보세요. 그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예언의 은사를 가졌지만 돈의 눈이 멀어 그 은사를 악하게 사용하려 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따르는 척했지만 속으로는 탐욕으로 가득했죠. 이처럼 영적인 은사를 사적인 이익을 위해 사용하려고 하는 교만은 얼마나 위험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은 성경 속 이야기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오늘날에도 내가 하나님께 직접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하며 교만하게 은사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영향력과 명성을 높이기 위해 거짓 예언이나 잘못된 설교를 합니다. 이런 교만하고 탐욕스러운 태도는 결국 교회를 무너뜨리고 그 목사들은 결국 이단이 되어 돈과 음란으로 성도들을 큰 혼란과 상처를 주고 악한 마귀의 먹잇감이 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으로 우리에게 사랑으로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3절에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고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교만은 은사를 망가뜨리고 교회 공동체를 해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은사를 받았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내가 어떻게 겸손하게 사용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인 은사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한번 알아봅시다. 먼저 사도 바울은 두 가지로 권면합니다. 첫째로 나를 높이는 생각을 내려놓으라고 권면합니다. 사도 바울은 3절 서두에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마땅히 생각해야 할 것 이상으로 교만한 생각을 품지 말라나 고 합니다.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낫다고 여기는 이 우월감과 교만한 생각을 가지 말라고 강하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그 다음 둘째로 3절에서 믿음의 분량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그 분량대로 교회를 충실히 섬기며 봉사하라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을 따라 성령님을 통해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나눠 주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 마음속까지 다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다 아시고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대로 은사를 나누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다른 지체가 받은 은사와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의 믿음의 분량을 아시고 나에게 꼭 필요한 은사를 주신 것을 믿고 그 은사를 가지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교회를 겸손하게 섬겨야 하겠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누가 더 큰가를 다루고 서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허리를 굽혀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서로 지체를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섬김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십자가 앞에서 배신했던 제자들까지 찾아가 평안과 용서를 해 주셨고요. 예수님이 그 사랑이 제자들을 완전히 바꾸어 놓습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자 사도 베드로는 수많은 군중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설교하고 다른 사도들은 한 마음으로 베드로 사도를 위해 중보 기도하며 바쳐 주었습니다. 누구도 왜 너만 설교하느냐라고 하지 않고 다른 사도는 하나님께 각 사람에게 받은 은사를 인정하고 기쁨으로 교회를 섬겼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복음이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한번 적용해 봅시다. 은사는 비교가 아니고 교회를 섬기는 것을 꼭 기억합시다. 우리가 은사를 비교하는 대신 서로의 은사를 인정하고 서로를 섬길 때 비로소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될 수 있음을 꼭 기억합시다. 자, 그 다음에 본문 4절 5절에서 사도 바울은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한 몸이 된 지체라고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는 손과 발, 귀, 눈 다양한 지체가 있어요. 만약에 눈이 손을, 손이 발을 무시하면 몸이 망가지게 됩니다. 교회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는 다양한 지체, 다양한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섬기며 봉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남이 가진 은사를 보고 시기 질투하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망가지는 것 기억합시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가 된 우리는 모두 각자 다른 은사와 기능을 가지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기며 살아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합시다. 자, 우리 서로 누구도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이며 우리 모두 서로를 필요로 하는 은사를 각 사람이 받은 것을 기억하고 나의 은사를 소중히 여기고 교회를 위해 섬기며 봉사하며 사용합시다. 강남의 큰 교회에 한 권사님이 계셨는데 그 권사님은 많이 배우지 못한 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은 성경을 가르치지 못하고 또 성가대는 자신이 없어서 못하셨대요. 그래서 어느 날 그분은 주님, 저는 뭘로 교회를 섬길까요? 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주신 음식 잘 만드는 은사가 있는 것이 떠올라서 교회에서 주방봉사를 시작했고 그 주방봉사를 하는 것을 30년 동안 꾸준히 했다고 합니다. 교회는 감사패로 고마움을 전했고 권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감사하며 계속 섬겼을 뿐이라고 하셨습니다. 저희 작은 교회는 막내딸이 유튜브 촬영과 편집을 하고 있고 아들은 기타로 찬양을 인도하고 제 아내는 강대상 의자 정리 같은 것들을 하고 또 중보기도도 하며 요리로 작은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저는 자비량으로 일도 하고 설교로 복음을 전파하며 작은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저희 작은 교회는 하나님이 나눠주신 각자 받은 은사대로 감사하며 화려하지 않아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기쁘게 쓰임을 받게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적용 한번 해봅시다. 나는 다른 지체를 은사를 부러워하며 움츠러들어서 내 은사를 사용하지 않고 있는지, 아니면 내 은사를 소중히 여기며 감사하며 사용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소중히 여기며 감사하며 나의 받은 은사를 가지고 교회 공동체를 섬기며 삽시다. 자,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은 본문 6절로 8절에서 7가지 은사를 소개하면서 어떻게 그 은사를 사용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에서도 성령의 은사를 가르쳐주고 에베소서에서도 은사를 가르쳐 줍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에서도 교회 안에 다양한 은사가 있음을 가르쳐 주는 것을 기억합시다. 사실 현대 교회 안에는 성경학자들 연구에 의하면 100가지도 넘는 은사들이 교회 안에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 6절로 8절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주신 7가지 은사를 언급하며 우리가 그 은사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가르쳐 줍니다. 먼저 예언의 은사를 받았다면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선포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것도 믿음의 정도에 맞게 말이죠. 믿음의 정도를 넘어선 가장이나 자기 의를 드러내는 독선적인 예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만 충실해야만 합니다. 또 이 예언의 은사는 주일마다 말씀을 선포하는 목사들이 설교를 통해서도 하는 그런 은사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예언자 아볼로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예언자 아볼로는 예루살렘의 기근이 될 것을 예언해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하나님이 주신 예언의 은사는 그 예언이 이루어지는지를 보면 그 예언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우리는 분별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회의 여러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봉사하는 섬기는 일의 은사가 있습니다. 주차 안내, 주방 봉사, 교실 정리 등 화려하지 않더라도 안 보이는 곳에서 성실하게 섬기는 일을 계속해서 힘써야 한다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 다음에 가르치는 일에 은사가 있는 사람은 진리를 명확하고 정확하게 가르쳐서 듣는 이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며 교회를 섬겨야 합니다. 가르치는 은사는 이 로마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도 가르치는 은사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 보면 성경을 가르치는데도 이 가르치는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보면 쉽게 하나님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되도록 가르치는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미국 신대원에서 공부할 때 가르치는 은사를 받는 교수님들 중에 보면 쉽게 정확하게 이해하도록 가르치는 은사를 받은 분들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가르치는 사람은 정확하게 쉽게 이해되도록 가르쳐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합시다. 자, 그 다음에 권면하고 격려하는 은사는 교회 공동체 지체들이 고난을 당해서 힘들어할 때 옆에서 위로와 용기를 북돋아주는 귀한 은사입니다. 권면하는 은사자는 성도 중에 고난으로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하는 돕는 그런 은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누어 주는 사람은 어떤 조건이나 속셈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줘야 합니다. 자신의 것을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나눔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이런 은사를 받은 분들을 몇 번 경험한 적이 있는데 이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자기 것을 아끼지 않고 성령의 열매인 사랑으로 꾸준하게 나누며 섬기며 기뻐하는 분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지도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공동체의 방향을 정하고 모두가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열성으로 다해 이끌어야 합니다. 부지런하고 열정적인 리더십으로 교회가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하는 분들입니다. 이런 은사는 대부분 보면 장로님이나 목사님 같은 분들 중에 받은 은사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이 은사를 받은 중에는 특별히 장로님이나 목사님 같은 분들은 이 지도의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는 그런 귀중한 또 은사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선을 베푸는 사람은 환자나 연약한 이웃을 대할 때 기쁜 마음으로 돌봐야 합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그들의 아픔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자, 우리 여기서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사도 바울이 가르쳐준 7가지 사례를 보면 내게 가진 은사는 무엇일까? 가장 공감되는 은사는 무엇일까? 이번 주부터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섬김부터 시작하려면 내가 받은 은사는 무엇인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놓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성령의 도우심으로 내 은사를 교회를 위해 어떻게 사용하고 섬기며 살아야 하는지 기도하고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주신 귀한 은사를 가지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겸손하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세상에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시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사가 자신을 드러내는 도구가 아니라 교회를 섬기는 도구임을 배웠습니다. 우리의 은사는 우열을 가리는 비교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화려한 은사도 있습니다. 드러나지 않는 조용한 은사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두 다 소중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온전하게 세우기 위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꼭 필요한 은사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섬길 때 한 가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박수를 바라며 나의 의를 드러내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눈에 안 보이지만 은밀하게 우리를 보고 계시는 주님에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것으로 만족하고 모든 영광은 주님께만 돌리며 우리가 주님께 받은 은사를 감사하며 사용합시다. 이 마음으로 서로를 섬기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